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 남구청이 기름값 산정 기준 시점을 임의로 바꾸어서 청소 대행업체에 이억 원을 부당 지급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엔 환경부 고시에도 없는 항목을 만들어서 십이억 원가량을 업체에 부당 지급해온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강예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구청과 위탁 계약을 맺은 청소대행업체가 지난해 유류비로 가져간 돈은 약 십억 원. 원가 산정 보고서를 살펴보니 기름값에 해당하는 경유비 칠억 육천만 원과 잡재료비라는 항목으로 이억 팔천만 원이 산정돼 있습니다. 남구청은 기름 외에 엔진오일과 윤활유 등에 드는 비용을 잡재료비로 산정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환경부 고시 유류비 산정 방법에 잡재료비라는 항목은 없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등 다른 지자체 원가 산정 보고서를 살펴봐도 잡재료비라는 항목은 없습니다.
고시 나온거에는 그 내용이 해주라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원가 산정할 때는 그거 품목을 따로 잡아주진 않아요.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업체 관계자들 역시 남구청의 원가 산정이 명백한 부풀리기라고 말합니다. 엔진오일, 윤활유 등의 비용은 이미 수리수선비 항목으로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제 수리 수선비로 이제 사용을 거의 다 하는 경우고, 네. 그리고 뭐 카, 카센터 자체가 네. 뭐 따로 뭐 잡재료비를 뭐 요구를 하고 뭐 이러지는 않아요.
남구청은 원가 산정 대행업체가 알아서 한 일이라며 책임을 떠넘기고 있고 대행업체는 남구청과 협의해 건설 현장 고시 기준을 적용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남구청이 잡재료비를 항목으로 만들어 산정한 건 오 년 전인 이천십칠 년부터 잡재료비에 따라 결정되는 일반 관리비 비용까지 합치면 적어도 십이억 원가량이 부당 지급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